그러니까 이게 왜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많아지는지.
여기 한번 가볼까요?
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
저희 유라스텍은요, 16년 동안 유라시아 지역, 그러니까 러시아어를 사용하는 기업을 대상으로 기술 이전, 수출 마케팅 이런 컨설팅 업무를 진행하고 있고요. 소부장이라던가 뿌리기업이라던가 뭐 자동차, 화장품, 의료 다양한 분야에서 저희 기업을 또 찾아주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아주 전망 깊은 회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예. 방금 말씀해주신 설명들이 일반인들이 쉽게 이해할 수는 없는 내용인 것 같은데 제가 이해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
일단 요 플랫폼 지금 URL 검색하시면 들어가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회원가입 하셔가지고 본인이 찾는 기업이나 특허가 있으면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네. 네네. 한 가지 궁금한 걸 여쭤보면은 IITP가 어떻게 보면 평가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사업 지원도 해주는 기관이잖아요. 갑질 없나요?
갑질이요?
네. 행정 절차에서 니네 이건 이렇게 무조건 해야 돼. 혹은 심사에서 이거 아닌데 왜 이렇게 했어? 막 이런 그냥 본인들이 맞다는 식? 이런 식의 평가나 이런 게 없었는지.
아닙니다.
아닌가요?
없었습니다.
없었나요?
아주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연락도 자주 해주시고.
네네. 네네.
<laughs> 네.
아, 귀찮게 했다.
아, 귀찮게 했다? 아닙니다.
아닌가요?
많은 관심을 주셨다.
관심을 줬다.
네.
아, 역시.
그러면 그런 IITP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?
앞으로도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요. 또 이 플랫폼을 고도화할 수 있도록 추가 사업도 많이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?
유라스텍은 한국과 유라시아 지역의 브릿지 역할을 수행하면서 많은 중소기업을 지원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관심 있게 봐주시고 민간 외교관으로서 두 나라의 진출과 협업을 <laughs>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